또 잡아 걸?
잡아.
할머니 이거 잡아요?
그걸 잡을 게 없어.
걸 잡고 엄마.
먹고 잡고.
한 번 더 하면
어머니가
걸
되니까.
이거잖아.
잡고
이거잖아.
예, 걸 잡고.
걸 잡고 개 하면
아니
거리 거리 잡은 게 어딨어.
돼.
걸 잡고 또 걸해.
아.
네.
응.
한 번 더, 한 번 더.
걸 잡고 걸 한 번 더 해 엄마.
아니 그 뭉치면 안 돼.
이 집을 빼, 잘 죽어.
어, 어.
이게 이렇게 얘기해주면 안 돼.
아이, 웃긴다.
도야?
또 백도 백도 백도.
백도?
천사 그러니까 뒤로
할머니 이렇게 갈까요? 이렇게 갈까요?
그거를 방쳐,
이거요? 네.
아 진짜.
방쳐.
진짜 해.
어, 그걸 먹어 오빠 냅두고. 여기 안주 언니 주라고 오빠 이거.
백도 제가 안 돼.
응.
예.
개.
개.
그치 잡아.
자, 우리는 무조건 나야 돼요. 뭐.
에휴 개, 개. 다 잡아보니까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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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걸.
거리다, 거리다, 거리다.
거리야?
거리다, 걸 잡아.
할머니가 잡을 거야.
걸 잡을 수 있어.
걸 잡아.
걸 잡아.
잡았대 또.
개 잡아, 개 잡아.
개 잡아, 개 잡아.
개 잡아. 에이, 또
개 잡아.
걸이래?
거리야, 이씨.
그래?
거리야.
또 그.
잡았어 또.
아니야, 못 잡았어.
도개걸 유 잡았잖아 도에서.
아니야, 돈, 개 거리야.
아 그래?
못 잡아.
어, 어떻게 알 건데?
그래 여보?
응, 못 잡아. 응.
여보 나야?
도망가.
아무거나 해도 돼.
개.
아무거나. 개, 개, 개.
도, 개.
이거 나갈까요?
낫다, 하나 낫다. 하나 낫는 게 낫지.
나, 나, 나야.
나야 지금 뭐 그 바보처럼 아무거나 해 그랬더니
엄마, 엄마지.
네, 여기 나갔습니다.
나, 나 했는데 금방.
나야?
오빠, 오빠. 응.
형님, 나 두 개 났어요.
나 하나 났어.
개.
개, 개, 개.
없어.
엎어져야지, 뭐. 예, 그렇게.
응. 가.
응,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아무거나.
걸
걸,
걸,
나갈까?
걸.
걸.
나갈까?
와, 하나
나가자.
그래요.
나갔어.
야,
오, 하나
이거 봐, 우리가
나가야,
났어.
꼴등이야, 엄마
나가야지. 축하해.
자, 났어, 났어.
세상에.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
우리는 지금 다 판, 판에 다 나왔다.
응, 우- 우리만 아직 안 나갔어.
판.
걸,
두, 걸, 걸,
걸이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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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원래 도개 걸.
개가, 개가. 어, 그래, 그거가.
오, 그랬어? 그럼 이제 내가
난 백도를 기대하겠어.
백도 한번 해보자. 으쌰.
걸, 걸.
나야지 뭐 나는 뭐 그
엄마, 엄마의.
방법이 없어, 방법이.
또 걸 잡히고.
날 하는 거야?
도 잡히고 개.
걸 잡히고.
그 봐, 도 잡히고 도 잡히고
도, 뭐야, 아이고, 뭐야, 도 잡을겨? 엄마 해.
도 잡고, 엄마 도 잡고,
엄마 또 던지세요.
개, 또 개, 또 개,
개 잡고,
개, 개,
또 개.
도 잡고, 개 잡고, 개 하면 돼.
어머니 개. 그 봐, 개
뺐어.
개 잡고, 개
잡았지.
아니다, 개다, 개, 개.
잡고, 개.
개 또 잡았어?
그러니까
응.
엄마 또 개 하면 돼.
도 잡고 개 잡고
어머, 또, 또 하셔?
어머, 어머, 어.
개 하자, 개, 개, 개.
또 개, 또 개.
어, 개.
어, 또 개냐? 야,
개.
어머, 어머.
신기하다.
됐어, 엄마.
엄마,
없어, 그만해.
아니야, 나 했어.
너야, 너. 어.
나야?
이게 엄마 좋은 거야, 이게.
응, 어, 오빠 했어.
딱 좋은 거야.
어, 윷이야.
윷.
윷, 윷,
봐.
육.
도만 해, 도. 도에서 잡아.
우리는 이때도 걸릴 리가 없어.
윷.
도, 도.
걸,
걸,
육걸.
육걸.
걸, 육걸.
걸.
육걸 돌아야 된다.
예, 두 개, 걸.
육걸. 응.
쫓아오는 거야?
쫓아오는 거야?
이런, 씨.
환장한다, 환장해.
그래, 이렇게, 어.
도망가봐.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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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도망가야지.
응.
그 자기 양모 간에 싸우는 거야,
여보, 여보, 여보,
나야?
이렇게. 이렇게.
여보.
어.
저, 저, 아까처럼 그렇게 좀, 좀 했잖아.
끝장 내겠어.
어, 끝장내, 끝장내. 끝장내. 우리 아무것도 없어.
윷?
뭐야?
걸,
그래.
걸.
걸.
Oh my god.
다리만 나죠, 맨날. 뒤졌어, 또.
어.
너, 내가
나 했어. 어, 나 방금 엄마 했어?
우리 걸 해도 돼. 걸, 걸, 걸 해. 해도 돼.
왜 빨리 도, 돌아오는 것 같다?
그 봐, 다리만 나주던데 얘기했잖아.
걸. 아, 예.
잡을 거예요. 잡을 거예요.
아니, 아니,
어떻게 할 거야?
잡을까요?
예, 그거 꺾어. 예, 그거 뭐 이렇게.
잡아버리지.
아이, 싫어.
왜, 왜?
아, 나가?
아, 살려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잡아버리지.
형 하나, 형 하나 놨지?
예.
유시야.
윷.
어, 잘한다, 잘한다.
빨라, 빨라, 빨라.
또, 개, 걸, 여기다.
걸.
도해, 도, 도. 도, 잡고,
돈에 잡았어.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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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잡았어. 백도? 윷, 백도.
유세 백도면 제대로인데 뭐.
뭐, 그러네. 딱 섰네. 어, 어.
어, 거기 딱 들어가는 거야.
엄마, 우리 도망가야 되겠다.
나 잡으려고 그랬지. 으이씨.
개.
개.
저렇게, 씨. 가.
어, 이거 가요?
가야지, 뭐, 어떻게.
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네, 알겠습니다.
이거 나오면 또 잡아먹을 거야.
어, 그래. 그러니까 맨날 나, 우리는 다리만 놔줘.
근데 거기가 하나하나씩 차가는 게 잘 된다. 일단은.
희한하네.
제일 잘 돼.
그냥 이렇게 던지면 어떻게 될까?
걸?
거리요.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이상해 죽겠네. 시간이
엄마, 이건 진짜 엄마다.
일 나도
우리 유턴하면 낮아. 우리 아무것도 없잖아.
또,
아이.
도?
또, 또,
도.
이거 도로 가야지.
또.
이거요?
우어 보여야
어, 일단 합쳐야 되겠네. 어쩔 수 없네.
오, 좋아, 좋아, 좋아.
뒤졌다, 뒤졌다.
어디야?
걸만 하면 뒤진다. 걸만 하면 뒤진다.
도.
도.
이거 쫓아야지.
어. 아.
아이씨, 개만 나오냐?
일단은 방해 없이 가는 거 아니야.
나 아니야?
응, 방해 없이.
여보.
나 아니야?
훌륭하게 던져.
또 던져.
던져, 잘 던져.
좋아.
제발 좀.
으쌰!
개.
에이.
이거 갈까요?
가야죠. 그거 뭐, 이렇게.
도.
뭐가 안 돼, 뭐가 안 되네.
안 돼. 우리 다리 안 놔주고 싶어.
유, 유,
이게
예.
유, 유, 유.
윷.
아유.
그때
응. 일단 저거 두 번 놔야 돼.
그, 놨어.
이거 나갈까요?
나가야 돼,
아,
아니, 잠깐만.
무조건.
기다려봐,
예.
아니 왜냐면 나가면 끝이에요 유순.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
네.
어. 이건 나가야 돼. 무조건. 눈 나가고 개.
개. 윷은 나가고 개.
개.
너는 이제 다리를 놔준 거야.
아유, 지금은 이제 상관없어, 이제.
여, 여기서 이제 개,
오빠 했어, 오빠 해.
오, 두 개.
개, 개 잡고 나간다.
오, 힘 빠르네.
두 두는 뭐 했잖아.
두 개 났어.
아하.
개.
개,
개.
개 잡고, 한번 더.
내가 이렇게 다리 놔준다 그랬지?
아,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백도.
걸, 유, 유,
윷.
유시야.
유, 유.
먼저.
윷, 윷, 윷.
개윷? 걸 잡은 거
걸.
육걸, 육걸.
아니야? 거기에,
도개 걸.
걸, 윷으로 나간다.
아.
도개 걸.
그렇지.
어, 빠르, 빠르다.
작전 좋다.
지금 둘, 둘, 하나, 하나 나갔어, 지금 현재. 개야, 걸이야.
걸.
걸, 걸.
걸.
그렇지. 그렇게 나갈 수밖에 없지. 하나 남았을 때.
엄마 이번엔 엄마가 던지는 거야?
우리는 우리는
이거는
네가 던지는 거 아니야?
응, 엄마가 내가 방금
기다리면 돼요.
여보 그 당신이 엄마
전에 못 던졌어.
나야?
던져봐.
나도 기다릴 거야.
어, 내가 방금
네. 왜냐면 이게 어차피 한 개가 남아서
좋아. 으쌰!
던져.
걸.
동가 갱가 걸, 걸,
오케이.
걸.
걸.
이거 이거 갈까요?
아니 뭐 그런 우리는 그렇지.
이거요?
우리는 다리 낮은 역할을 충분히 할.